코러스 성공했어요. 나만의 발전했어요. 저 원래는 이 곡이 이렇게 신나는 곡이 아닌데 그래서 setlist를 짜다가 여기 사이에 멘트가 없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끊어가야 됩니다. 약간 축제의 곡이 돼버렸어요. 네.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네. 이 클래스가 날아버렸습니다. 저기 하늘 위로 날아버렸어요. 자, 이제 대금 선생님과 이제 국악 선생님들 잠깐 들어가시겠습니다. 저희 SURVIVAL 콘서트의 별미, 이 국악과의 콜라보레이션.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분들 퍼포먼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은 굉장히 얌전 떠시고 계신데 저도 합주 때까지 몰랐거든요. 네, 오늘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들려드릴 곡은 소월에게 묻기를이라는 곡입니다. 원래 윤상 선생님께서 이제 피아노와 오케스트레이션으로 되게 아름답게 이제 만드신 곡인데 저희가 여기에 국악의 느낌을 좀 가미를 해서 그 동양미의 그 처연함을 좀 표현하고자 했는데 어떻게 준비되셨습니까? 예. 왜냐면 요 대금 하나로 군면제를 받으신 콩쿨에서 대한민국을 씹어먹은 그분 곡입니다. 근데 속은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어제도 이카루스의 이 어수선한 분위기를 확 잡으셨거든요. 자, 귀 기울여서 저분의 숨소리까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겠지만 콩쿨이라 생각하시고 저도 기대하겠습니다.